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여기는 식도락 여행하면 떠오르는 곳 경북이에요. 경북은 호젓한 곳에서 맑은 강, 푸른 바다, 들판이 어우러진 풍경을 누리며 힐링하기 딱 좋습니다. 이와 함께 정이 듬뿍 담긴 맛있는 음식도 빼놓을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먹거리가 풍성한 경북의 식도락 여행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경북의 동서남북 끝과 끝을 오가며 맛집 투어를 할 계획이에요. 그럼 영맨과 함께 경북 맛집으로 go go go! 가장 먼저 경북의 남쪽 경주에서 시작하겠습니다. 경주는 문화관광의 도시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학창시절 수학여행으로 한 번쯤은 찾아와 봤을 여행지예요. 특히 경주를 찾는 여행자들에게 황리단길은 이미 hot place로 떠오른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소개할 경주 맛집은 황리단길의 빵집 순례집으로 자리 잡은 황남제빵소입니다. 황남제빵소는 한옥호텔 황남관이 운영하는 곳으로 경주 특유의 문화와 특성을 살려 탄생한 베이커리 브랜드예요. 프랑스 특유의 버터를 활용해 무엇보다 기본에 충실한 착한 빵을 만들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 황남파이는 필수로 먹어줘야 해요. 최고의 버터인 에슈레로 만든 고소한 파이와 국내산 수제팥과 알밤을 사용해 만든 제품으로 남녀노소 나이 불문하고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간식입니다. 이런 맛에 여행을 떠나는 것 같아요. 이제 경북 서쪽에 위치한 문경으로 이동합니다. 문경은 때묻지 않는 순수한 자연과 빼어난 절경을 간직한 곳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국내 대표 휴양지로 통하고 있어요. 특히 문경하면 식도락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문경 맛집은 광부의 행복밥상입니다. 이곳은 광부들이 즐겨 먹던 음식을 내어놓는 식당으로 광부들의 도시락이라는 테마 컨셉으로 식사를 즐길 수 있어요. 보자기 도시락, 광부찌개, 연탄두부 등 먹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중 광부 도시락은 도시락을 보자기에 싸여서 나오는데요. 마치 추억의 도시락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곳은 문경 족살찌개 맛집으로도 매우 유명한데요. 족살찌개란 문경 지역에서 광부들이 하루 일과를 끝내고 탄가루와 함께 목을 씻어내주던 음식입니다. 이 집의 음식들이 대체적으로 제 입에 매우 잘 맞더라고요. 완전 짱짱짱! 다음은 경북의 최북단에 위치한 울진으로 이동합니다. 산과 바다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울진은 천혜의 자연경관과 풍족한 어자원이 만나 관광객들의 눈과 입을 만족시켜주는 곳이에요. 식도락과 힐링 요소를 두루 갖춘 여행지입니다. 다음 소개할 울진 맛집은 오션뷰 카페 르카페 말리입니다.
이곳은 유기농 커피 맛과 2층 테라스 풍경이 일품인 카페로 한적한 바다를 오롯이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곳이에요. 실내 인테리어 또한 매우 모던하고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사진 찍기 좋은 장소로서 많은 SNS 유저들의 사랑을 받는 곳으로 여유로우면서도 밝고 친절한 직원분까지 커피 한잔하기에 딱 안성맞춤이에요. 테라스에서 바닷바람을 피부로 느끼며 동해바다의 파노라마 전망을 감상하기에 최적인 카페임에 틀림없습니다. 커피 한잔 할래요? 다음은 경북 동쪽에 위치한 포항으로 이동합니다. 철의 도시 포항은 계절과 관계없이 많은 이들의 발길을 이끄는 곳으로 식도락 여행지로 명성이 자자해요. 그러다 보니 횟집, 술집, 카페 등 이색적이고 다양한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 소개할 포항 맛집은 묵돌이입니다. 이곳은 영일대 해수욕장 해변가에서 40여 년 동안 변함없이 현지 단골들과 관광객들을 맞이하고 있는 횟집이에요. 랍스터, 꽃새우, 활어회 등 다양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팔딱 뛰며 힘이 좋은 랍스터의 꼬리 부분은 회로, 몸통은 치즈 버터구이로 내어주는데 그 맛이 일품이에요. 수족관 가득 차있는 생새우는 입에 들어가면 녹을 정도로 부드럽고 달달한 맛이 특징입니다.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오늘 하루 경북 동서남북 식도락 여행 미션 성공! 지금까지 경북 식도락 여행 코스를 알아보았는데요. 경북은 천혜의 자연환경에서 나는 식재료를 즐기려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멈추지 않는 여행지입니다. 가족, 연인과 함께 풍성한 먹거리를 즐기기 위한 식도락 여행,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경북 동서남북 음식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